부산항에서 출발해 일본으로 향하는 여행 계획 세우셨나요? 출발하시기 전에 잠깐 즐길 곳이 있습니다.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바다의 날 기념 부산항 축제가 열리는데요. 토요일 아홉 시부터 화려한 불꽃쇼가 펼쳐지고요. 투어와 해양 레저 체험 등 즐길 거리도 준비돼 있다고 합니다. 이번 여행 축제로 시작하시는 건 어떠세요? 북항로의 선박 운항지수는 대체로 일 단계를 보입니다. 무리 없이 안정적으로 출항하겠습니다. 토요일에는 히타카츠로 아홉 척, 후쿠오카로 세 척이 갈 텐데요. 이 중 오션플라워호는 승선권 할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요. 대아고속 홈페이지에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멀미 가능성은 도착지에 따라 완전히 갈리겠습니다. 히타카츠로는 흔들림 없이 가겠지만요. 후쿠오카로 향할 땐 파고가 일 점 삼 미터까지 일어서 멀미하실 수 있겠습니다. 기분 좋은 여행을 위해 멀미약이나 차, 껌을 준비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날씨 보시죠. 여행객들을 반기듯 화창한 날씨가 기다립니다. 또 한낮 기온도 쑥 오를 텐데요. 히타카츠에서 이십삼 도, 후쿠오카에서 삼십이 도까지 예상됩니다. 무더운 더위에 장시간 바깥 활동은 위험하다는 점 새기시고 여행하시죠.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